어, 비 오면 이리, 비 좀 오면 이리 다 물 타고 들어가 볼 거 아니야.
예. 양쪽으로 물매를 잡아야 돼요.
페인트가 발로 문지르는데 버석버석 다 일어나잖아. 야, 진짜 양심불량이다, 양심불량.
날 풀리니까 이제 더 다 일어나. 일어나. 발로만 문질러. 때가 때 벗기듯이.
야, 목욕탕, 목욕탕에서 저 때밀이 때 벗기는 것처럼 일어나네, 페인트가.
다 일어나 버려.
이리 물 들어가면 그냥 몇 개월 안 되면 다 썩어버리지, 이런 대로. 어? 이게 말이 되는 짓이야? 그렇지. 이게 비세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지.
음.
야, 화장실 공사도 이보다는 낫게 하겠어.
이런 데 까내고 요거를 갖다가 실리콘을 마무리하고 이거 바, 방수 코팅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칠해놓고는 그렇죠.
이런, 이런 데서 비가 다 새지.
이런 데 다 이런 데 이음새에서.
창호 샤슈를 그냥 아주 연습을 해버렸구만. 여기다 달았다가 안 되니까 또 이쪽으로 옮기고, 지네들 멋대로. 물바지 받았다가 띈 군역이네.
예. 예.
그래갖고 그거 전부 다 이렇게 군역을 뚫어놓고 이렇게 해놨어요. 어?
근데 지금 비 안 온 지가 한 열흘 가까이 되는데 여기 지금, 지금도 물이 고였던 것이 지금 새 나오고 있어요. 요, 요 사이에서 이음새에서.
그러네. 그러네.
예, 여기, 여기, 여기 물도 여기.
참.
예. 처음 먹잖아요. 예.
뜯어봐.
이렇게 뜯어. 예. 예. 이게, 이게 무슨, 이게, 이게 다 벗겨내야지, 이거를. 하려면은. <laughs> 여기다 도로, 도로 붙인다고 그러니. 환장할 일이지, 이게.
입주도 하기 전인데 세상에 이런 기순한 것도 저희가 아무것도 아닌데 얼마나 우리를 무시했으면 이지랄하고 놔두는 거야.
그러니까 페인트 칠할 때 잠깐
물매가 안 잡혀갖고 어, 어, 물 고여갖고 세상에 물 빠지는 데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얼룩진 데는 다 물고 있는
양심상 이렇게 해놓고 남의 돈을 받아다 가로채면 되나?
끊어왔으니까.
계단 밑에가 입주도 않는데 다 녹슬어버렸네.
예.
예.
그 하자고 끝나놨을 거예요.
되는 것인지 이렇게 흙이 나와. 어? 더, 여기는 더 많이 나오네. 어? 금이 너무 크게 갔어. 전부 다 이렇게 긁어가지고, 어?
구십 도가 안, 여기서 걸쳐가지고 딱 세웠는데 그냥 나가 지금.
너, 어, 그냥 다쳐버리네.
예.
다시 한번 열어봐봐.
이게 열리면은 구십 도에서 딱 작업이 되는데 그냥
서야 되는구나. 하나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하자요. 아스팔트가 입주도 하기 전에 이렇게 다 크리, 금이 가갖고, 이렇게 금이 가고, 들어오는 입구 주차장에 입주도 안 했는데 여기저기 누더기 땜빵을 해놓고,
땜빵을 했는데도 또 여기도 또 높이가 또 틀려. 여기도
땜빵을 했는데도 여기도 높이도 틀리고,
지금 요, 요렇게 해놓고
물이 안 새니까 일이 뭘, 뭘 긁어놨네. 긁어갖고 저리, 어? 우수관으로 빠지게 그럼 이렇게 해놓고,
페인트 같이 칠해놓고
여기도 물 빠지라고 뭘 긁어놨어.
최초에
이렇게 우수관 있는 쪽으로 이렇게. 세상에 이걸 공사라고 했습니까?
나도 다 벌어져.
내구성도 내구성이지만 전혀 미관을 고려치 않고 공사한 흔적들이 여기저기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비가 오면 수도 계량기로 물이 집중적으로 다 달라들어서 일로 물이 다 들어갑니다. 물 들어간 흔적들 보이시죠?
안쪽 안쪽 이쪽에서 보면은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
물이 이렇게 들어가서
바닥도 다 똥같이 똥물같이 물 들어가 버리니까
이게 마무리. 누가 아무 차도 지나가지 않고 사람도 안 지나갔는데 이렇게 꺼지잖아요. 어? 여기는 꺼져 있고 여기는 올라 있고, 어? 세상에 이 속은 텅 비어 있고. 이게 돈 받고 공사했다는 것인지 정말 한심하게 그지없네요. 이것도 공사가 끝났으면 저것도 다 빼내서 해야 되는데 미관상 얼마나 보기 안 좋습니까?
이 안쪽 그대로 다 있어요. 이쪽에
이 핀도 다 빼서 끊어내야 되는데, 아, 인건비 아끼려고 그냥 눈 감고 아웅하는 식으로. 우수관 형식만 갖춰놓은 우수관입니다.
전부 다 실수야.
여기는, 여기는 누가 사용도 안 했는데 이렇게 푹 꺼져 있어.
예, 예.
응? 세상에. 남의 건물을 갖고 실험용으로 테스트를 했나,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나? 이렇게만 전부 다 곳곳이 다 땜빵을 해놓고.
이쪽으로 이쪽으로
치. 야,
지가 한 일 아니다고 하면은 지가 감독을 하는 거잖아요.
너무, 너,
얘기를 해가지고 와서 하라고 그래야지.
하나같이 이렇게 다 땜빵을 해놨으니 말이야. 시골 동네 화장실 공사도 이보다는 낫게 하겠다.
이건 이건 소방 받쳐하는 거구나 여기를 뭐를 이건
아무리 안 보이는 데지만 세상에 이게 이게 될 일이냐고.